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trim에 각 옵션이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5,563만원, 개별 소비세 3.5% 기준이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현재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나중에 결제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겟차 오토 캐시백을 이용해서 결제를 하시면 일시불로 결제하셨을 때 이 영상을 찍는 2023년 2월 2일 기준으로 105만 6,970원을 현금으로 돌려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차량 결제하실 때 일시불로 구매하시는 경우에는 오토 캐시백을 이용해서 결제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식인데요. 이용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출발하기 전에 문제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경험한 건 아니지만 현재 이 차량을 4일째 꾸준히 타고 있고 출퇴근을 비롯해서 그냥 일반적인 도로에서 탔을 때 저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많은 의견을 들어봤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거는 ambient light 관련 기능이었어요. 이게 과속 연동이 됐을 때 빨간색으로 변했다가 다시 내가 원래 이 설정한 색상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그게 돌아오지 않는다, 계속 빨간색으로 유지가 된다, 이런 경우도 많았고, 그리고 조립 불량도 있었고요. 전방 충돌 방지 장치가 오작동하는 문제도 있었습니다. Ambient light 같은 경우는 안전에 크게 위험은 주진 않지만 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장치 같은 경우는 잘못 작동해서 차가 서버리게 되면 뒷차 후방 추돌이라든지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현대자동차에서는 빠르게 해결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계기판 업데이트라든지 자잘한 오류들이 굉장히 있거든요. 또 하나가 이 빌트인 캠 2에 대한 오류도 있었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아침에 차량에 시동을 걸고 최초 시동을 걸었을 때는 RPM이 1500 RPM에서 약간 떠는 게 있거든요. 시동이 꺼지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게 1.6 터보 하이브리드의 문제인지 혹은 그냥 기본적인 특성인지 이런 거는 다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디자인은 건너뛸게요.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아쉬움은 3.5, 2.5 가솔린과는 다르게 뒷좌석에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고 reclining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선택을 못해요. 구조적으로 어쩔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밑에 배터리가 깔리기 때문에. 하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굉장히 좋게 변했어요. 가장 크게 만족하는 부분은 트렁크의 깊이가 기존 이 이전에 더 뉴 그랜저 하이브리드만 해도 약간 높게 있었습니다. 일반 내연기관보다. 이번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깊이가 그냥 일반 내연기관하고 똑같아서 여러분들이 약간 높은 짐을 넣으실 때도 수월하게 넣으실 수가 있고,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트렁크에서 손해를 보는 일은 이제 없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처음 운행을 시작해보면 가장 또 하나 만족스러운 게 미션 튕김 현상이 없습니다. 2.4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아침에 최초의 시동을 걸었을 때 1단에서 2단으로 변속하는 순간 차가 퉁 하고 밀리는 느낌이 나면서 운전자에게 불쾌감을 매번 주거든요. 근데 1.6 터보 하이브리드를 사용하는 차량들은 모두 그런 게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너는 또 그 오일 증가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냐라고 하실 텐데, 지금 한창 겨울이고 많은 분들이 우선은 타보셔야 이 결과를 아실 수 있기 때문에 섣부르게 얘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한 가지 댓글 중에 이 혼유가 돼서 오일 증가가 돼서 차가 급발진하면 어떡하냐, 다 죽는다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오일 증가돼서 차량이 급발진했다라는 기사나 어디 발췌한 자료가 있으면 주세요. 꼼꼼히 확인하고 현대자동차에도 문의를 해보고 다양한 방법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약이 심하시더라고요. 대충 보면은 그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는 많은 영상에서도 다양한 내용을 다뤄주셨지만 차가 똑바로 못 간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제가 고속도로에서 실험을 해보기도 했고 국도에서 실험을 해보기도 했고 일반적인 시내에서 실험을 해보기도 했는데, 뭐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130까지 140까지도 손을 이렇게 딱 놨을 때 차가 앞으로 잘 갑니다. 잘 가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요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이걸 놨다고 해서 차가 이렇게 막 이렇게 간다고 하면 이거를 출시할 수 있을까요? 없다고 봅니다. 차가 똑바로 안 간다? 요거는 그 차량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냥 거짓말 같아요. 제 생각에는 좀 어떤 의도가 있던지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차가 똑바로 못 가는 거 아니니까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 스티어링 휠 얘기가 나온 김에 이게 one spoke, 옛날 그냥 우리 각그랜저처럼 one spoke로 했으면 어떻겠느냐, 뭐 지금 이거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안전상 법규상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 강성도 떨어지고 많은 부분들에서 여러분들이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기 때문에 이거를 one spoke로 할 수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런 안전 그리고 여러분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핸들이 이렇게 나온 거니까 그거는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산길을 넘어가고 있는데 가장 만족스러운 거는 방음입니다. 바깥의 날씨가 좀 바람이 많이 분다, 현재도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안하게 운행을 해보면 방음에 정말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확실히 차를 모르는 저 같은 일반인이 얘기를 해도 조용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물론 고속, 완전히 고속으로 가면 풍절음이 약간은 들릴 수, 이쪽 windshield 이 앞유리 쪽에서 들리는 풍절음이 약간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시승을 했던 7 시리즈보다도 어떻게 보면 방음에서는 더 훌륭한 우위를 가져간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처럼 이런 산에 있는 도로들은 울퉁불퉁 하거든요. 느껴지는 불쾌감이라든지 차체 흔들림이라든지 이런 거는 기존 모델에 대비해서 너무 많이 개선이 됐기 때문에 한 단계 좀 진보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코너를 깊게 돌아 나가는 이런 방향 전환을 빠르게 빠르게 하는 경우에도 뭐 이 라이드라든지 이 컴포트 기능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의 쏠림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잡아주고요. 이 시트도 lumbar support, 옆구리를 잡아주는 이쪽 부분도 적절하게 알맞게 잡아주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쏠린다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없어요. 이 코너를 왼쪽으로 돌았다 바로 오른쪽으로 돌아나가는 경우에도 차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한 번에 그 자세 이동, 하중의 이동, 무게의 이동은 있지만 멀미가 날 정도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불안하게 롤링이 있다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편안한 상태에서 주행을 하신다면 전혀 무리 없이 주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차량을 가지고 스포츠 주행을 하신다든지 혹은 winding을 공략하신다든지 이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The All New 그랜저, 그랜저라는 모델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편안함을 위해서 이 차를 구매하시지 않을까. 신경 안 쓰고 그냥 연비 좋고 차도 좀 크고 넉넉하고 편의 장비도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을 원하셔서 이 차량을 선택하셨을 텐데, 그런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저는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물론 모두를 만족시키는 차량은 아마 없을 겁니다. 벤츠 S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많은 분들이 불만족스럽게 생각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다른 플래그십 모델들도 불만족하시는 분들도 뭐 많기 때문에 한 번에 만족시키는 차량은 있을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을 때 불량하고 결함만 없다면 높은 확률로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기존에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작동하는 확률이 좀 낮았었습니다. 근데 요새는 확실히 올라간 느낌이 들고요. 내비게이션 정보랑 이 앞에 카메라 정보를 받아들여서 서스펜션의 감도를 조절해 주는 건데, 완전히 에어 서스펜션까지는 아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타고 다녔을 때 불쾌함을 준다거나 너무 딱딱하다거나 이런 걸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이렇게 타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꼭 넣으셨으면 좋겠어요. 보다 더 컴포트한 승차감 혹은 환경에 대응하는 그런 승차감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좀 넣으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지금 2023년 2월 1일 기준으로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대기기간은 10개월입니다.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 2를 선택하시면 더 대기를 하셔야 돼요. 물론 그 안에 앞에 분들이 취소를 하시거나 하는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옵션을 잘 구성해서 구매를 하시는 경우에는 약간 더 기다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뿐만 아니라 블랙 잉크를 선택하신다고 하더라도 대기가 약간 더 길어진다는 점. 기본적인 승차감의 세팅은 내연기관은 좀 탄탄한 편이에요. 3.5를 타봤을 때 좀 탄탄한 편이고, 하이브리드는 약간 그것보다는 물렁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예전에 국산차처럼 막 출렁출렁 물렁물렁한 승차감은 아니고, 그 탄탄함과 부드러움의 타협점을 잘 찾았다라는 느낌은 저는 들거든요. 물론 제가 자동차 전문가가 아니고 자동차 쪽에서 일을 하지도 않지만 일반인이 타봤을 때 그냥 제 기준에 이렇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승기는 오로지 주관적이고 차량 지원을 현대자동차에서 받았다고 영상에 표시가 되어 있더라도 이건 법적으로 표시를 해야 되는 부분이지 신뢰를 잃는다던가 이런 건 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사회 구성원이 되면 이 약속은 지키자 하는 게 법이잖아요. 그 법을 어기지 않으려고 지금 차량 지원을 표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받고 찍는 거 아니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메일 주소로 연락 주세요. 제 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통장 내역이랑 그것도 못 믿겠다 하시면 제 세무 대리인까지 연결시켜 드려서 제가 현대자동차에서 돈을 받는지 확인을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차량이 1.6 터보라서 이게 옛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차량 크기가 있는데 1600cc가 뭐냐, 이거 2.4리터 정도는 넣어줘야 되지 않냐 라고 생각하시는데, 터보 엔진이고 모터의 출력이 엔진 출력에 더해지기 때문에 시스템 출력은 이제 230마력입니다. 제가 2.4 하이브리드를 지금 3년째 타고 있는데 이게 훨씬 더 경쾌해요. 특히나 드라이브 모드, 에코 모드의 변화가 큰데요. 2.4 하이브리드의 에코 모드는 약간 급가속을 해야 될 때 위험했었어요. 우리가 가속을 해야 될 때 가속 페달은 밟았는데 그 가속하는 순간까지 가는 게 한 두 타이밍 정도가 느렸기 때문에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항상 컴포트 모드로 차량을 주행을 했었고요. 근데 1.6 터보 하이브리드는 정차시에서부터 50km까지 올릴 때 혹은 그 이상으로 속도를 올릴 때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차고 넘치고 막 몇백 마력의 출력을 감당하는 그런 차량들의 그 발진감은 아니지만 쭉 밟았을 때 치고 올라가는 느낌이 끊김없이 쭉 올라가는 느낌이 들고, 에코 모드로 운행을 한다고 생각을 하셨을 때도 이질감 없는 운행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편안하게 타고 다닌다라고 하면 100마력대 후반만 돼도 정말 모자라지 않고요. 230마력이라고 하면 전혀 모자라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국도를 타고 혹은 고속도로를 타고 이런 것들도 무리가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추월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70도로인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만 보여드리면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모드고요. 풀악셀입니다. 약 120km까지 올렸는데도 엔진에 불쾌한 소음은 약간은 들어오지만 전혀 속도가 안 나간다거나 밟고 paddle shift로 기어 단수를 내려야 된다거나 그런 경우는 없어요. 도로에 녹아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가속력입니다. 개인마다 다 다르겠지만 이 엔진의 특성, 그리고 이 차를 선택하시는 분들의 특성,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중점적인 기준으로 보자면 저는 부족함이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도 이렇게 갈 때 EV 모드로 가고 있는 겁니다. RPM 보면 0으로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차가 출발할 때만 EV를 쓰는 게 아니라 타력 주행을 하고 있을 때 80에서든지 110km에서든지 모터가 개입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순간이 오면 자동으로 개입해서 연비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서 한번 가속을 해볼게요. 그럼 바로 엔진이 걸리면서 지금 80 풀악셀.
올리면 안 되는 속도까지 올렸는데 부족하지 않고요. 정말 부족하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에코 모드랑 똑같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어떤 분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150km 정도를 주행을 하면 불안하냐? 안 불안합니다. 옛날 차들은 그럴지 모르겠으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개인마다 불안하다는 느낌을 느끼는 기준은 좀 다르겠지만 저는 불안하지 않아요. 그리고 150km 정도를 계속해서 달려다니지 마세요. 웬만하면. 물론 불안하진 않지만 사고 나면 많이 다칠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가속 성능에 대해서는 이 정도면 괜찮다. 이 차량을 선택하시는 분들의 그런 특성이나 중요하게 여기시는 중심 키워드를 기준으로 봤을 때, 편안함이라는 키워드를 봤을 때 정말 괜찮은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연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연비가 더 좋아진 거죠. 왜냐하면 기존의 그랜저보다 차체 크기도 더 커졌고 또 3세대 플랫폼이 올라가고 다양하게 크기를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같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연비만을 보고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 정숙성 측면을 보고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든 여러분들은 잘 따져보셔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내가 짧은 거리를 계속해서 타는 환경에 있다라고 했을 때 하이브리드가 일반 2.5 내연기관보다 비싸잖아요. 얼마나 타야 내가 이 비싸게 더 낸 차값을 유류비로 메꿀 수 있느냐, 요거를 계산을 잘 해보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시는 일이 없고요. 저처럼 지방에서 길게 길게 장거리를 많이 다니시는 경우에는 하이브리드가 정말 유류비를 줄여주는 이 효자 powertrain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출력과 더불어서 엔진이 돌고 모터가 붙을 때 혹은 모터만 돌고 있다 엔진이 붙을 때 이질감이 없냐? 없습니다. 단 하나도 없어요. 요새는 회전수에 맞춰서 딱 붙여주기 때문에 정말 시승해 보신 분들 혹은 타고 계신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는 걸. 모터만 돌고 있다가 엔진이 붙을 때 그런 뭐 툭 하는 물리적인 충격이라든지 혹은 이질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지금 현대자동차 혹은 기아의 1.6 터보 하이브리드 차량들을 타봤을 때 단 한 번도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브레이크를 좀 말씀드리면 아직 길들이기가 되지 않은 브레이크일 텐데 브레이크는 뭐 준수해요. 정말 일상 영역에서 활용하기엔 준수한데, 우리가 살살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담력에 맞게, 그러니까 내가 밟는 만큼 브레이크가 들어온다라는 느낌을 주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담력이 내가 밟는 그 이상 좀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익히시고 브레이크를 밟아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80인데 살짝 속도를 줄이는 경우에는 밟는 만큼 서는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지만, 이렇게 갔다가 슬쩍 밟다가 살짝 더 밟으면 담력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 약간 좀 센 느낌이 있어서 이런 것들은 적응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편의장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요새는 편의장치가 너무 많아져서 설명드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 짧은 영상 안에서 설명드리기가 굉장히 힘든데, 특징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자면 UVC 살균 시스템이 들어간 거랑 이쪽에 연결선에 충전하고 데이터 연결하고 충전을 같이 연결할 수 있는 이런 버튼을 마련해 준 거, 이런 것들도 좋다고 생각하고요. 이번 차량에는 다 C타입 충전 포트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걸 충전했을 때 조금 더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공조 터치 패널 같은 경우에는 터치로 조작하는 게 좀 번거로울 수도 있다 보니까 여기 테마를 바꿀 수 있게끔 버튼을 마련해 준 것도 하나의 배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측면 충돌 방지도 다 들어가고, 지문 인식은 조금 안 쓸 것 같아요. 저는 지문 인식 쓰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문 인식은 많이 쓰진 않을 것 같고요. 음성 인식 같은 것들도 다 잘 되어 있고, 이제는 현대 마크가 아닌 모스부호로 H를 형상을 하는 요 4개의 라이트가 운전자하고 교감을 해주는 그런 정도의 기능을 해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운전자가 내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구나, 어떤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 있구나를 이 불빛만 보고 알아차릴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쪽에 무선 충전도 생폰을 가지고 이렇게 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놨을 때도 전혀 밀리거나 그런 거 없이 잘 붙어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 이제 이거는 도어 커튼이 달려 있어서 도어 커튼도 앞에서 운전석에서 자동으로 열고 닫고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거, 이런 것들도 좋은 기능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반자율 주행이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는 그 시스템 같은 경우도 요새는 잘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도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을 항상 잡고 계셔야 되고요. 브레이크는 항상 밟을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거를 맹신하지 마세요. 절대로 맹신하지 마시고, 정말 많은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운전을 하실 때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런 기능들을 OTA를 통해서, 그러니까 over the air, 무선으로 여러분들이 서비스 센터에 가지 않고도 내가 차를 집에다 세워놓고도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는 항목이 41가지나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차를 최신 상태로 항상 유지할 수 있고, 나중에 중고차로 판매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좀 더 가치를 올릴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빌트인 캠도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순정으로 아예 깔끔하게 우리가 애프터마켓에 블랙박스를 달지 않고도 순정으로 달 수 있는데, 다양한 것들이 나오죠. 기어 변속하는 것도 나오고 방향지시등을 켰는지도 나오고 위치도 나오고 다양하게 나오는데, 여러분의 선택사항입니다. 예전에는 제가 음성 녹음이 안 돼서 빌트인 캠을 선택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새는 음성 녹음까지 다 되다 보니까 선택을 하실 분들을 말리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auto flush door로 변경이 되면서 내가 차량 키를 가지고 차에 가까이 다가만 와도 문이 열리는 이런 기능들이 생겼는데, 이런 것들도 예전에는 프리미엄 브랜드에서만 사용을 했던 기능이고요. 정말 편합니다. 저는 제 원래 차에는 이제 뭐 제품을 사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차량 순정에 있는 것만큼의 뭐 그런 건 안 나오더라고요. 다양한 안전 옵션, 그리고 옵션이나 트림에 따라 약간은 다르겠지만 정말 기본 구성이 탄탄해졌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하고요. 오늘 그냥 제가 생각하는 것들, 느끼는 것들 주관적으로 이야기를 드린 거니까 차에 대한 평가는 누구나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단언할 수 있는 거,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편안한 차를 원한다 라고 했을 때 불량이나 결함이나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여러분이 이 돈을 주고 이 차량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라는 차량을 구매하셨을 때 만족감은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새 금리가 비싸다 보니까 웬만하면 무리해서 사지 마세요. 돈 없으면 안 사는 게 맞습니다. 우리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배워왔고, 내가 가진 돈이 많이 없다면 뭐 중고차도 있고요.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 방법들로 이제 차량을 구매하시던지 혹은 나중으로 미루시던지 현명하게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뭐 가성비 옵션 같은 것도 구성을 하긴 했지만 추천 옵션들도 한번 구성을 해서 영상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